우리는 지금 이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는 그 일련의 과정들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에게 왕을 세워주시기로 이렇게 하시고 사울을 택하여 그들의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사울은 잃어버린 나귀들을 찾는 그 일상을 살다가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나귀들을 찾기 위해 선견자인 사무엘을 찾던 사울은 그와 같이 사무엘을 만나게 되었고 개인적인 만남 과정 가운데 사무엘로 하여금 사울에게 기름을 붓게 하시지요. 그리고 사울은 기름 부음을 받았을 뿐 아니라 성령으로 감화되어서 성령의 임재를 크게 경험하고 이제 왕으로 세워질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온 백성들 앞에서 정식으로 왕위에 등극할 일만 남은 것이죠. 사무엘은 이 일을 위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불러 모으고 그들 가운데 제비를 뽑아서 베냐민 지파의 마드리 가문의 집에서 이 기스의 가문, 마드리 가문의 기스의 집에서 사울이 제비 뽑힘으로 그를 왕으로 삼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 이미 사울은 그 앞서서 이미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이 일 역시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하신 일이고 또 그 사실을 공표하는 것만으로도 왕으로 인정받는 것은 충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초대 왕을 세우는 일에 이 백성들의 공감이 필요했기 때문에, 공식적인 절차가 필요했기 때문에 사무엘은 오늘 이와 같이 일련의 선출 과정을 백성들 앞에서 그대로 행한 것이죠. 특히 이 과정에서 사무엘은 백성들을 불러 모았을 뿐, 그리고 그 과정을 진행하였을 뿐 어떤 영향력도 행사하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오롯이 하나님께 주권을 맡기고 또 겸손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지켜보기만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와 같이 제비를 뽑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 무엇인지를 이 백성들에게 보이셨고 그 과정을 통하여 사울을 왕으로 공식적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사실 어떤 사람을 또 어떻게 언제 세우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나 세우실 수 있으시고 누구나 쓰실 수 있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누구나 쓰실 수 있으시지만 아무나 쓰시지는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기에 하나님이 그처럼 그를 붙들어 기름을 부으시고 또 필요하다면 공식적인 이 절차를 거치게 하시고 그렇게 왕으로 세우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때의 사울은 극히 겸손한 사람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마도 이 사울의 겸손함 때문에 그를 왕으로 세우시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될 정도로 사울은 초지일관 겸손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사무엘과 사울이 처음 만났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무엘은 사울을 처음 만났을 때 네가 이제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지도 않았고요. 또 구체적으로 네가 하나님께 이렇게 쓰임받을 것이다 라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한 가지만 이야기했는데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의 모든 소망이 너에게 있다라고만 말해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슨 일을 맡기시겠다라고 하셨을 때 그 일을 구체적으로 듣지 않았을 때 뭐라고 물으시겠습니까? 내게 무슨 일을 맡기시려는지를 묻고 내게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할지를 묻고 그 일로서 내게 주어지는 권한이나 내게 주어지는 책임이 무엇인지 물어나 보고 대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사울은 이처럼 사무엘이 두루뭉실하게 말할 때에도 나에게 무슨 일을 시키시는지, 나에게 어떤 직위를 주시려는지, 내가 어떤 임무를 맡아야 하는지를 일절 관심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나는 아무런 자격이 없다라는 것을 말할 뿐이었습니다. 사울은 성경에서 여러 번 자신이 속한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작고 또 자신의 가족은 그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가장 작으며 자신 역시 그 가족 중에서 가장 작은 자다라고 여러 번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사울의 아버지인 기스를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베냐민 지파의 유력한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소개합니다. 유력하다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돈이 많다는 의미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인정을 받고 그로써 그들 가운데 영향력을 발휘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영향력이 있는 집안이 바로 기스의 집안, 사울의 집안, 결코 작지 않은 집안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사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의 이름의 뜻은 희망이라고 하는 이름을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유력한 집안의 희망이라고 불릴 정도의 사람이 사울이었다는 것이죠. 더군다나 그는 키도 다른 사람보다 머리 하나는 더 크고 또 오늘 본문 24절을 보면 그 용모나 큰 키 때문에 그가 딱 등장했을 때 백성들도 모두 아, 저 사람이라면 왕이 될 만해 라고 말할 정도로 인정할 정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울은 자기를 소개할 때마다 내가 속한 베냐민은, 또 나의 집은, 그리고 나는 그 중에서도 가장 작고 작고 연약하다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사울의 이와 같은 자기 평가는 객관적인 평가가 아니라 주관적인 평가입니다. 그리고 이 평가는 내가 보기에 주관적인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이러하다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주관적인 평가입니다. 다시 말해 사울은 지금 나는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그와 같이 여기고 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과 하루의 시간을 보내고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후에 사울은 자신의 삼촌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삼촌은 그 간밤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고, 사무엘과 어떤 대화가 있었으며 어떤 일이 있었느냐고 사울에게 묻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사울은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것에 대해서 한마디도 말하지 않습니다. 기름 부음뿐만 아니라 주의 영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언하는 그런 신비한 영적 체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이야기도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잠잠합니다. 그는 여전히 기름 부음을 받았어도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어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자, 나는 이것을 말할 자격 없는 자로 스스로를 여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고 신비한 체험을 하는, 또 혹은 많은 응답을 받는 그 모든 과정에서 이것이 나를 하나님 앞에 드러낼 만한 것이 아니다. 그 무엇도 나를 하나님께 내세울 만한 것을 내세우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사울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참 재미있는 장면이 나오죠. 사울은 이 제비 뽑는 과정 가운데에서 진 보따리 사이에 숨어버립니다. 자, 이것은 지금 사울이 극적으로 짜잔하고 등장하기 위함도 아니고요. 아니, 하나님 앞에서 숨바꼭질을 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그는 진심으로 나는 아무런 자격이 없다라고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왕이 될 자격도 능력도 힘도 지혜도 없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라고 생각했기에 그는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음을 겸손히 고백하는 마음으로 지금 숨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결국 사울은 사람들에 의해서 억지로 끌려 나오다시피 백성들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그런 사울이 온 백성에게 주께서 택하신 사람이라고 이렇게 공식 선언하고 백성들은 환호하며 그를 칭찬하고 특별히 그의 큰 키와 외모를 칭찬합니다. 이때에도 사울은 우쭐하거나 거만해지지 않죠. 심지어 지금 그에게 반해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내가 당신을 따르겠노라고 지금 그의 집까지 함께 가기로 한 그런 유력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기쁜 일이고 또 자기를 힘줄 만한 그런 일입니까? 사람들은 나를 인정하고요, 그 사람들 가운데 나를 따르겠다고 나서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사울은 겸손한 모습을 끝까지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쏟아지는 그 인정, 그 환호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셨으니 내게 맡기신 그 일이 무엇인가, 이 나라를 다스리고 제도를 점검하고 법률을 점검하는 그 일만을 신경 쓰고 거기에만 마음을 전념하더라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사람들의 환호와 칭찬 앞에서 넘어지기 쉬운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공생애를 받으시기 시작하시기 전, 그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받으셨던 그 세 가지 시험 가운데 두 번째 시험을 생각해 보십시오. 성전에서 뛰어내리라 라고 하는 것은요, 그로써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사람들의 칭찬을 받으라 라고 하는 시험이거든요. 마귀조차 예수님을 향해 가장 큰 유혹으로 사용할 만큼 이 칭찬과 환호의 때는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그런 때입니다. 그러나 이 위험한 때에도 사울은 잠잠하고 차분하게 이것을 맞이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는 그에게 쏟아지는 환호와 박수도 자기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의 경우에도 사울은 겸손을 잃지 않습니다. 자, 이 백성들 중에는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자기를 그처럼 멸시하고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들을 보면서도 마음에 요동하지 않습니다. 사울도 그들을 향해 얼마든지 할 말이 있었을 것입니다. 나를 왕으로 삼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내가 하겠다고 말한 적 없다고, 나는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그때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고 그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런 경험도 있다라고 얼마든지 항변하거나 아니면 지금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향하여, 자기를 환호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보라고, 내가 지금 이처럼 억울한 일을 당한다고 나를 도와달라고 그렇게 토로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사람들의 무시와 비난에 반응하지 않고 그때도 잠잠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이 역시도 사람들의 비난과 또 이 공격 앞에서도 잠잠할 수 있는 것은 이 역시도 하나님 앞에 나를 온전히 내려놓는 겸손함이 있을 때 가능했던 일입니다. 사울의 반대자들, 사울을 반대하는 이들은 사울을 향해 아, 저 친구는 경험이 없어, 저 친구는 역량이 없어, 저 사울이란 사람은 왕이 될 자격이 없어 라는 말을 쏟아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모든 쏟아지는 부정적인 말에 가장 동의하는 사람이 아마 사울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하던 사울에게 있어서 그들의 그 반대하는 말은 가장 공감이 가는 가장 그 스스로가 생각하는 그런 말들이었을 것이죠. 하지만 그는 그처럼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일 역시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잠잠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와 같은 겸손이 우리에게 모두 있기를 소원합니다. 겸손이란 말을 다른 말로 하면요, 내가 없다, 나는 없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사울은 끝까지 자기가 없었습니다. 그의 큰 키, 수려한 외모, 유력한 가문, 기름 부음 받은 자격, 성령의 강력한 임재, 혹은 그 영적인 임재로 인한 그런 체험들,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인정, 심지어는 그를 흔드는 그 어떤 소리에 대한 감정조차도 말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나를 내려놓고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더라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겸손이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세우고 자기를 보존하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주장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신뢰하는 그와 같이 자기를 말하는 사람은 결단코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지혜나 능력을 필요로 하시지 않으시고 오직 내가 없고 하나님만이 남는 사람, 자기를 버리고 주님으로만 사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재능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어떠한 지혜나 특별한 결단력이 강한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신뢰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는 사람, 나는 없고 오직 그리스도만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그러한 사람으로, 그러한 겸손함을 가진 사람으로 발견되어지고 또 그로서 쓰임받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